3년간 아마존 베스트셀러를 지키며 국내에서 30만 부 이상 판매된 그릿. 이 책이 오래도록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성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태도이지만 오늘날 그 의미가 퇴색되어 버린 열정, 노력, 끈기의 가치를 우리에게 다시 상기시켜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세계적 리더들에게 극찬을 받은 심리학자 앤젤라 더크워스의 화제작 그릿은 실패와 역경, 슬럼프를 극복하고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성공의 결정적 요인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전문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실패와 역경, 슬럼프를 극복하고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성공의 결정적 요인, 그릿. 그릿의 사전적 의미는 투지, 끈기, 불굴의 의지들을 아우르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제1부 그릿이란 무엇인가? 웨스트포인트에 입학하는 확률은 해마다 1만 4천 명 이상이 지원하고 추천서를 받는 인원은 그중 4천 명, 입학 허가를 받는 사람은 그중 1,200명, 이 중 20%가 중퇴를 하게 됩니다. 입학 관문인 기초훈련은 현재 역량으로는 버거운 도전과제로 이수하는 훈련병의 비결은 위기대처 능력, 재능과 관계없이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였다. 어떤 분야든 성공한 사람들의 두 가지 특성은 첫 번째, 회복력이 강하고 근면했다. 두 번째, 자신이 원하는 바를 깊이 이해하고 있어 방향성과 결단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중 특별한 점은 열정과 결합된 끈기, 즉 그릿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1869년 골턴의 성취의 근원에 관한 논문에서는 Outlier, 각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둔 탁월한 사람 세 가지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비범한 재능. 둘째, 남다른 열의. 셋째, 열심히 하는 노력. 열의와 노력이 지적 능력보다 훨씬 중요하다. 승부욕이 강한 수영선수들의 연구 논문 탁월성의 일상성에서는 성공한 선수들을 이야기할 때 경험과 훈련만으로 통상적인 범위를 훌쩍 넘는 탁월한 수준에 어떻게 도달할 수 있었는지 쉽게 이해가 안 될 때 자동으로 타고났다는 분류를 한다. 하지만 최상급 기량은 사실 수십 개의 작은 기술 및 동작 하나하나를 배우거나 우연히 깨치고 주의 깊은 연습을 통해 습관으로 만들고 전체 동작으로 종합해서 나온 결과물이다.
부분 동작들 중에서 비범하거나 초인적인 동작은 하나도 없다. 정확하게 실행된 동작들이 합해져 탁월한 기량이 나올 뿐이다. 즉, 탁월성의 일상성의 결론은 빛나는 인간의 업적이 실은 평범해 보이는 무수한 개별 요소의 합이라는 것이다. 존 어빙, 난독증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작가가 되기까지. 존 어빙은 핸디캡을 보완하여 베스트셀러 작가로 등극하였으며 가하프가 본 세상은 내셔널 북 어워드에서 수상, 사이더 하우스는 아카데미 각본상을 수상했다. 어빙은 고등학교 시절 SAT 800점 만점에 475점으로 하위 30%, 교사들은 어빙이 게으르고 멍청한 학생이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심한 난독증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제 경우에는 두 배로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거듭해서 하다 보면 타고난 재능이 없는 일도 제2의 천성처럼 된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 일을 할 능력이 있기는 하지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가 10번째 소설을 출간한 후 이렇게 말했다. 작가로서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은 고쳐쓰기입니다. 저는 소설이든 각본이든 초고를 완성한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원고를 수정합니다. 우디 앨런, 그만두지 않는 힘. 다작 작가이자 감독인 우디 앨런은 과거 젊은 예술가들에게 조언을 해달라고 하자 이렇게 대답했다. 내가 지켜보니까 작가가 꿈이라고 말하지만 첫 단계에서 실패하고 실제로는 희곡 한 편, 책 한 권 쓰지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이에 비해 일단 희곡이나 소설 한 편을 실제로 완성한 사람은 뒤이어 연극으로 상연하거나 책으로 출간하더군요. 좀 더 간결한 앨런의 표현에 따르자면 이렇다. 일단 출석만 하면 8할은 성공이다. 위인과 일반인을 구분짓는 네 가지 지표. 지속적 동기부여, 열정, 멀리 목표를 두고 일하고 이후의 삶을 적극적으로 준비하며 확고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정도. 단순한 변덕으로 과제를 포기하지 않음. 새로움 때문에 다른 일을 시작하지 않으며 변화를 모색하지 않는 성향. 끈기, 의지력과 인내심의 정도. 한번 결정한 사항을 조용히 밀고 나가는 결단력. 장애물 앞에서 과업을 포기하지 않는 성향. 끈기, 집요함, 완강함.
그릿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 관심. 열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진정으로 즐기는 데서 시작된다. 연습. 이는 어제보다 잘 하려고 매일 단련하는 종류의 끈기를 말한다. 목적. 자신의 일이 중요하다는 확신이 열정을 무르익게 한다. 희망. 위기에 대처하게 해주는 끈기를 말한다. 관심, 연습, 목적, 희망의 네 가지 심리적 자산은 상품처럼 가지고 있거나 갖고 있지 않거나 둘 중 하나가 아니다. 당신은 관심을 느끼고 발전시키고 심화하는 법을 익힐 수 있다. 훈련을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 목적의식과 의미를 찾고 발전시킬 수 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희망을 가르칠 수 있다. 제2부 포기하지 않는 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관심을 분명히 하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개인적 관심과 일치하는 일을 할 때 직업에 훨씬 만족감을 느낀다. 사람들은 일이 흥미로울 때 높은 성과를 올린다. 우리가 어떤 일을 시도했을 때 얼마나 좋은 결과를 얻을지 그 결정권을 쥐고 있는 것은 열망과 열정, 관심의 정도이다. 높은 목적의식을 가져라. 열정의 원천이 되는 한 가지는 흥미다. 그리고 또 다른 원천은 목적, 즉 타인의 행복에 기여하겠다는 의도다. 투지가 강한 사람들의 성숙한 열정은 이 두 가지에 의해 결정된다. 다시 일어서는 자세, 희망을 품어라. 내일은 나아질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이다. 투지가 강한 사람이 품는 희망은 행운과는 전혀 상관이 없으며 다시 일어서려는 자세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릿의 전형들은 장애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나는 낙관적으로 설명하는 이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언론인 헤스터 레이시 역시 독보적인 창의력을 가진 사람들과의 인터뷰에서 똑같은 형태를 발견했다. 가장 실망스러웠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녀가 그들 모두에게 물었다. 예술가든 기업가든 사회운동가든 그들의 대답은 거의 똑같았다. 글쎄요, 실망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생기든 거기서 배울 점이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래, 썩 잘 되지는 않았지만 계속 밀고 나가야지 라고 생각하죠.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유발하는 요인은 객관적인 사건 자체가 아니라 주관적인 해석이라는 사실이다.
제3부 내면이 강한 아이는 어떻게 길러지는가? 훌륭한 팀이 훌륭한 선수를 만든다. 나는 올림픽 선수들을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대체 어떤 괴짜들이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수영 연습을 하러 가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훈련을 견디다니 기이한 사람들임이 틀림없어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연습을 하러 가는 곳에 들어오면 자신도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게 별일 아닌 것 같고 습관이 되죠. 내가 보기에 투지를 기르는 어려운 방법과 쉬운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어려운 방법은 혼자 투지를 기르는 거죠. 쉬운 방법은 인간의 기본 욕구인 동조 욕구를 활용하는 거예요. 투지가 강한 사람들 곁에 있으면 본인도 더 투지 넘치게 행동하게 되거든요. 핀란드인에게는 그들이 시수라고 부르는 정신이 있다. 이는 무모함과 용기, 잔인함과 끈질김, 대부분이 포기한 뒤에도 이기겠다는 의지로 계속 싸우는 능력의 혼합체다. 핀란드인들은 시수를 핀란드의 정신이라고 번역해주지만 이는 훨씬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다. 시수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대한 교훈이 두 가지 있다. 첫째, 자신은 힘겨운 역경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은 그런 자아 개념을 확증해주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둘째, 내적 에너지원이 있다는 생각이 터무니없다 해도 비유가 이보다 적절할 수는 없다. 때로는 더 이상 아무런 힘도 낼 수 없는 어둡고 절망적인 순간에도 한 발짝씩 떼다 보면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던 일도 달성할 방법이 생기고는 한다. 시어도어 루즈벨트의 연설. 중요한 것은 비평가가 아닙니다. 뭐가 문제였고 어떻게 해야 했는지 지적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공로는 실제로 경기장에 나가 얼굴이 먼지와 땀과 피로 범벅이 되도록 용감하게 싸운 사람, 거듭 실수하고 기대에 못 미쳐도 실제로 뛰는 사람, 무한한 열정과 헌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 값진 대의에 자신을 바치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는 끝까지 노력해 마지막에 크나큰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설령 실패하는 최악의 경우라도 최소한 과감히 도전하다 실패했으므로 승리도 패배도 모르는 냉정하고 소심한 영혼들은 결코 그를 대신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릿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그릿을 키워나갈 수 있다. 여러분은 관심사를 개발할 수 있다. 현재의 기술 수준을 능가하는 도전과제를 매일 연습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다. 여러분의 일을 자신보다 큰 목적과 연관지을 수 있다. 그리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때에도 희망을 배울 수 있다.
우리 모두는 재능뿐 아니라 기회에 있어서도 한계에 직면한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 부여한 한계가 생각보다 많다. 우리는 시도했다 실패하면 가능성의 한계에 부딪혔다고 결론을 내린다. 또는 겨우 몇 걸음 가보고는 방향을 바꾼다. 어느 경우든 우리가 가볼 수 있는 곳까지 아직 가보지 못했다. 그릿이란 한 번에 한 걸음씩 계속 나아가는 것이다. 흥미롭고 목적이 뚜렷한 목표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다. 매일 몇 주씩, 몇 해씩 도전적으로 연습하는 것이다. 7번 넘어지면 8번 일어나는 것이다. 지금까지 미스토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